그런데 이 11장의 뒷부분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 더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뿐만 아니라 죽었다가 살아난 그 나사로를 인해서 더 예수님을 믿게 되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당시에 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죽일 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하기 시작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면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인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동생들이 예수님에게 그 상황을 알려주죠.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이틀을 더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가자고 하니까 제자들이 말합니다. 방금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는데 또 그곳에 가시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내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으니까 깨우러 가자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도착을 했더니 이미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가 나흘이라, 4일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소문을 듣고 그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틀 더 유하시고 가셨는데, 나흘이 됐다는 말은 뭐냐면 거기까지 가는 기간이 이틀 걸렸다, 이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마르다가 예수님을 오신다는 말을 듣고 나갔죠. 마리아는 나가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는 말이 뭐냐면, 주님이 계셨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으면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마리아가 급히 일어나서 가는데 가가지고 발에 앞뒤로 엎드려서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비통히 여기시고, 우리 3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부터 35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죠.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시옵소서 보옵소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덤으로 가시죠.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요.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무덤을 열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43절에 보니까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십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나사로야 나오라. 그랬더니 수족에 베인 채로, 우리나라의 화장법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우리나라는 지금이야 다 화장을 하지만 옛날에는 다 이렇게 땅에 묻지 않았습니까? 땅에 묻으면은 다 썩어서 없어지고 돌 이렇게 무덤 문을 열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돌을 옮겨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동굴 같은데 이렇게 돌이나 이런 걸 파가지고 그 안에다가 시체를 넣어놓는데 수족을 배로 쌓인 채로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몇 가지 좀 배워야 될, 우리가 교훈받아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먼저 우리 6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병들었다는 말씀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그냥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 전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본래 마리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 그 예수님께서 이 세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으로 하면 병이 들었다는 말을 듣고 빨리, 되도록이면 빨리 달려가는 것이 맞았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틀 있다가 가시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 유대는 위험한 곳이고, 아니 호시탐탐 예수님께서 실수하는 것을 기다렸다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죽이는 사람들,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갈 수 없었다. 아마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님께서 그 지역은 위험해서 예수님께서 안 가셨다가 나중에 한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 예수님이 생각이 바뀌셔서 가려고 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말의 내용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보면은요, 11절의 말씀에도 3절의 말씀에도 보면 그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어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만 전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 빨리 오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 저희 오빠가 병들어서 죽게 됐는데 그 상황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에게 철저히 그 결정과 선택권을 넘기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곳에 오면 오빠도 물론 위독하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님도 붙잡혀서 죽을 수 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예수님 보고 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이 속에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왜 예수님께서 이틀을 유하셨을까? 이틀을 기다렸다가 가셨을까? 지금 당장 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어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틀을 늦추셨을까 하는 건데요. 우리 14절 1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 지체하시는 이유가 뭐라고요? 사람들로 하여금, 특별히 여기는 제자들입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체하셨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으시죠. 그냥 거기에서 말씀하시면서 죽기 전에 치료하실 수도 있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었을 때 사람들을 보내죠. 그러면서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치료하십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충분히 그냥 살아나게 할 수 있습니다. 병이 병에서 치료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렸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또 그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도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 그런 분, 하나님의 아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기를 원하셨고 또 그것을 믿게 하기 위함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아주 아주 좋은 동영상 비디오가 하나가 있는데요, 보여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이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동영상으로 만들었어요. 노래로 만들었습니다. 노래로 이 사건을. 그래서 한 복음성가 가수가 앞에서 노래하고 사람들이 마치 뒤에 성가대처럼 서가지고 같이 찬양하고 앞에 청중들이 있고 그런 내용인데, 여기에 대해서 이 내용을 가사를 그대로 그 짧은 가사에 다 담아가지고 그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오늘 아까 읽은 본문처럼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내 오빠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내용들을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나중에 나사로를 살리시죠. 뭐라고 그 가사에 나와 있냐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예수님은 늦게 가셨지만 가장 정확한 시간에 가셨다. 이 두 동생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은 늦게 오셨지만 가장 정확한 시간에 오셨다. 이런 말을 이 찬송 가사에서 계속합니다. 예수님은 생각이 있으셨고 그래서 늦게 가셨고, 그러나 사람의 생각으로 볼 때는 늦게 간 거지만, 늦게 온 거지만 예수님께서는 생각이 있으시고 또 예수님께서는 가장 정확한 시간에 찾아가셔서 그리고 나사로를 살리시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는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임을 온 천하에 선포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은요, 주님에게도 생각이 있고 계획이 있다. 인간적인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이 나와요. 아브라함은 75세 하나님이 부르셔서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100살 때 주셨습니다. 25년 후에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왜 25년이나 기다리게 하시다가 그 아들을 주셨을까? 다윗은 10년 동안 사울왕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얼마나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애통해하며 괴로워했습니까? 그런데 10년 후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이 죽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데, 그것도 금방 또 왕으로 세우는 게 아니라 헤브론에서 한 7년 정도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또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그러한 그 시간들을 왜 하나님께서 하실까? 하나님도 계획이 있고 생각이 있으시다.
요셉이 형들에게 쫓겨서 한 17살 정도에 쫓겨서 종살이하고 옥살이하죠. 왜 그럴까? 30살이나 돼야지 13년 지나고 나서 애굽의 총리로 온갖 고생을 다하고 경험이란 경험을 다 하게 하시고, 그리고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의 총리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빨리 치료가 됐으면 좋겠다. 사람의 생각은 빨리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를 수 있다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 믿게 하기 위함이다 하는 것인데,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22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게 마르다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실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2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요한복음 자체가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보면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저나 여러분이나 이 땅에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늘 예수님을 입술로 고백하고 섬기고 예수 그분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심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33절 말씀 아까 읽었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부터 35절 이 말씀 좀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눈물을 흘리실까요? 왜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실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원래 이런 의도를 가지고 늦게 오셨습니다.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셨고, 그리고 나사로가 죽으면 예수님은 가셔서 그 나사로를 살릴 계획을 가지고 원래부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셨을까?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죠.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그는 마리아거든요. 마리아가 우는 것과, 마리아는 이전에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로 씻어줬던 그런 여인, 성령께서 물론 역사하셨겠지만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기도 하고요. 정말 예수님이 사랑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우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렸다.
예수님께서 이제 눈물을 흘리시고, 예수님은 눈물도 흘리시고 또 기뻐하시기도 하고 화도 내기도 하시고 막 이러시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처럼 똑같은 감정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불쌍히 여기셨을까? 저는 이렇게 이 장면을 바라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죽음에 대한 고통, 또 여러 가지 어쩔 수 없는 한계 상황에 대한 사람들의 그 고통, 고난, 이런 것에 대한 그 비통한 마음, 사람들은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울고 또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상처를 받고 쓰라리고 하는 인간이라고 하는 삶 자체에 대한 그런 어떤 비통함이 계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 시편 90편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그렇게 인생을 본 것 같아요. 참 수고롭다. 아무리 부자로 살아도, 아무리 똑똑하고 훌륭해도, 그리고 부귀 권세가 있어도 수고와 슬픔뿐이다. 참 인생이라는 게 수고로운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이 극단적으로 그리고 총체적으로 나타난 그런 모습이 지금 이 모습 아닌가. 그렇게 사랑하던 아마 이 젊은 나이인 것 같아요. 예수님 자체가 젊죠, 이 당시에는. 그런데 이 젊은 나사로가 죽는 것을 보고 또 그것을 보고 울고 있는 사람을 보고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시고 참 인생이 이런 거구나. 이 사람들 물론 예수님이 물론 비통해 하긴 하지만 어떤 그런 공감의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가슴 아프고 슬프고 이런 것을 예수님께서 표현하셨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요즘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특별히 이제 죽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요즘 많이 생각을 합니다. 성경과 이렇게 연결지어서 또 연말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참 이렇게 선하게 또 아름답게 그리고 행복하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 자체가 사실 쉽지 않아요. 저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 젊었을 때 아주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고 새벽기도 나오고 그랬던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 교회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연세가 들으셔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이제 교회를 못 나오실 때가 있습니다. 아예 교회를 못 나오세요. 왜냐하면 이제 기력이 없으니까, 그리고 어지럽고 막 이러시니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프시기도 하고요. 병원에 가고 요양원에 가기도 하고, 그러면 예배 생활, 봉사 생활이 뭐 거의 중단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모습들이 보면 볼수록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의 나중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얼마 있으면 저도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이라는 게 참 그런 거구나.
사람이 살다가 언젠가는 죽는데요. 그 죽음이 그냥 쉽게 죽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쉽게 죽는 게 아니거든요. 쉽게 죽는 사람들, 정말 평안하게 죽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 육신의 연약함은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모세 같은 분들은 120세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건강하게 사시고 막 왕성하게 일을 하시다가 마지막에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도 해요. 무덤이 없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것이 인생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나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어찌할 수 없는 겁니다. 어찌할 수 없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충분히 그 한계 상황을 아시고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눈물을 흘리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러한 것이 끝나지 않을 겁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누구나 다 겪는 일이고 뭐 경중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그런 고통이나 어려움이 다 있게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씩 준비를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제가 언젠가 우리 장로님들, 은퇴하신 장로님들, 목사님들 오셔서 여기서 예배드렸는데요. 제가 그 얘기했어요. 잘 살자가 아니라 잘 죽자. 죽음을 준비하자. 조금 죄송한 말이긴 하지만 제가 충분히 양해를 구하고 죄송하다고 얘기한 다음에 우리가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자. 잘 죽고 죽음을 준비하며 살고, 그리고 그때까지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열심히 기도하고 최대한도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 섬기는 삶을 살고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길러내는 삶을 살고 믿음의 다음 세대 그렇게 살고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평안하게 죽을 수 있도록 죄 짓지 말자. 내가 그랬어요. 때때로 죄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됩니까? 천국에 갈 때 다 천국에 가지 않습니까? 지옥 가지 않고. 그런데 <clears throat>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잘못하는 것은, 회개하지 않는 것은 이 땅에서 죄값을 다 치를 때가 있다. 죄 짓지 말자. 죄 진 것 있으면 회개하자. 이런 얘기를 제가 은퇴 목사님들, 장로님들 앞에서 제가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그분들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제 얘기이기도 하고 우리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잘 살아야 되지만 잘 죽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죽음을 우리가 보지 않을 수는 없어요. 물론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거 제 장례 때 맨 마지막에 이제 취토할 때, 땅에 묻을 때 제가 하는 말인데요. 우리 25절 26절 말씀, 이 말씀을 결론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25절 26절 읽어보겠습니다. 11장 25절 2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 믿음 가운데 이 땅에 사는 동안 때때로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영원히 산다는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